스트레스 카드 40장 중에서 현재 자신에게 해당하는 내용을 10장 선택합니다. 선택한 10장의 뒷면을 확인합니다. 선택한 10장의 스트레스 카드를 요인별로 분류한 후 가장 많은 요인에 해당하는 카드만 추려냅니다. 추려낸 스트레스 내용에 대해 그 원인을 관계칩을 활용하여 이야기합니다. 또한 내 스트레스 요인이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관계칩을 활용하여 이야기합니다. 자신의 스트레스를 해결하기 위한 힐링카드 3장을 선택하고 실천 계획을 이야기해 봅니다. 활동을 통해 얻게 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힐링 방법을 활동카드 또는 활동지에 써봅니다.